여자는 좋아하는 남자를 꼬시기 위해 남자 못지않게 노력을 은근히 많이 합니다. 그래서 어떤 상황을 만들거나 기회를 만들기도 하죠. 오늘은 여자가 마음에 드는 남자에게 슬그머니 하는 행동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간단한 부탁을 하는 여자입니다. 여자는 좋아하는 남자가 생기면 그 남자와의 만남의 기회를 얻기 위해서 만남의 약속을 잡기 위해 노력을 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여자가 남자에게 누구나 도와줄 수 있는 정말 간단한 부탁을 하고 남자가 그 부탁을 들어주었을 때 이걸 빌미 삼아서 식사나 술을 사주겠다며 만남의 기회를 만들어낸다는 거죠. 여기서 포인트는 정말 간단한 부탁에 비해 너무 고마워하면서 식사나 술을 사준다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남자들은 정말 고마워해서 사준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만약 여자가 남자를 좋아하지 않으면 절대로 부탁 자체를 하지 않습니다. 설사 부탁을 하더라도 자신이 절대로 할 수 없는 어쩔 수 없는 부탁을 하게 된다는 거죠. 여자는 마음에 없는 남자에게 누구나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는 부탁을 하지 않습니다. 여자가 마음에 없는 남자에게 웬만하면 부탁을 하지 않는 이유는 혹시 자신이 어떤 부탁을 했을 때 마음에도 없는 남자가 그걸 빌미 삼아서 약속 또는 어떤 만남 기회를 잡으려고 할까봐 미리 방지하는 차원이라고 보면 됩니다. 한마디로 여자가 간단한 부탁으로 만남의 약속이나 기회를 잡으려는 모습을 보인다면 그 여자는 그 남자를 마음에 두고 있다고 보면 된다는 거죠. 하지만 간단한 부탁을 하는 여자들 중에서도 호감이 아닌 단지 남자를 이용하려는 여자도 있습니다. 이런 여자의 특징은 부탁을 하고 남자가 들어주었을 때 고맙다며 그냥 끝내거나 다음에 식사나 커피를 사준다고 말은 하지만 결국에는 안 사주는 모습을 보인다는 거죠. 정리하자면 쉽게 본인이 편해지기 위해서 부탁을 하는 거라서 단지 남자를 이용만 한다고 보면 됩니다. 간단한 부탁을 하는 여자도 이렇게 두 가지 부류로 볼 수 있기 때문에 남자는 이 부분에서 절대로 착각을 하면 안 된다는 점 명심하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연약한 모습을 보이는 여자입니다. 여자들은 마음에 드는 남자가 앞에 있을 때 연약한 모습을 보여서 남자가 보호해주고 싶은 충동을 느끼게 만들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평소에는 남자 못지않은 튼실한 팔뚝과 하체를 가지고 어떤 다른 여자들보다 힘이 강하더라도 마음에 드는 남자 앞에 있으면 초딩도 들 수 있는 물건을 드는 것조차 힘겨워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남자에게 들어달라고 한다는 거죠. 여기서 자신은 힘이 없는 연약한 여자의 모습을 보여서 남자의 보호 본능을 자극하고 자신이 할 수 없는 일을 남자가 해주었다고 남자의 어깨에 힘이 들어갈 수 있는 상황을 만들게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여자가 과한 리액션으로 칭찬을 하면서 호들갑을 떨게 되는 여자는 남자에게 지켜주고 싶은 느낌과 귀여운 느낌 또는 연약한 여자의 느낌을 매력으로 어필하는 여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행동을 하는 여자는 정말로 남자에게 호감 있는 행동일 수도 있지만 그냥 모든 남자들에게 관심을 받고 싶어하는 여자일 수도 있다는 거죠. 이런 경우 본인에게만 연약한 척하는지 아니면 다른 남자들에게도 이러는지 확인을 해봐야 한다는 점 꼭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